Sahara 함께하는 바로 써먹는 grammar. 오늘은 let's 제안하는 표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표현들 복습해 보실게요. 지난 시간에는 WH questions, who, where, what, which 등을 살펴봤는데요. 옷가게에 가서 옷을 고르려고 하는데 어떤 사이즈 원하세요? Medium인가요? Large인가요? 어떤 거 딱 정해진 거 안에서 고르려고 할 때는 which size do you want? Medium or large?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딱 정해진 것, 그 속에서 고를 때는 which를 사용합니다. 사진 속의 여자가 누구와 전화하고 있는 그림이 보이네요. 어젯밤에 누가 너한테 전화했어? 누가 전화했느냐? 라고 물어보고 싶으면 Who called you last night? Who called you last night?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문장들 보면서 문법사항 살펴보실게요. Let's go over our shopping list. Go over라고 하면 쭉 훑어보는 거죠. 우리 쇼핑 리스트 한번 볼까? Do we have anything else to buy? 더 살 거 뭐 없을까? I don't think so. 없는 것 같은데요. I think we're done shopping. Done shopping 하면은 쇼핑이 끝났다. 우리 쇼핑 다 했다라는 거죠. 우리 쇼핑 다 한 것 같은데 Do you want to go grab a bite? 가서 뭐 좀 먹을래? Grab a bite라고 하면 간단하게 먹는 거죠. How about a sandwich? 샌드위치 어때요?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제안할 때 제안하는 표현들 여러 가지 있지만 how about 상대방 의견을 묻는 거, 샌드위치 어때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우리 뭐뭐 하자라고 제안하면 let's. Let's go over our shopping list. 우리 쇼핑 리스트 좀 볼까 하고 제안하는 표현이 있죠. 오늘은 let's 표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Let's는 let us의 축약형이죠. 그래서 보통 제안이라든지 허락을 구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First person plural imperative, 1인칭 복수형일 때 let's take a break. Let's take a break. 우리 잠깐 쉬자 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부정문으로 만들고 싶다면 let's not take a break. 우리 쉬지 말자 라고 not은 let us 바로 뒤에다가 붙일 수 있습니다. 혹은 let's는 let us의 축약형이라 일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let us라고 조금 더 let하고 us를 띄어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조금 더 형식적인 문장들, 조금 더 formal한 상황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조금 더 허락을 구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Let us pray. 우리 이제 기도합시다. 보통 성당이나 교회 같은 데 가면 기도합시다 라고 얘기할 때 let us pray 이런 표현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 First person singular imperative라고 하면은 1인칭 단수형일 때 us는 우리들 복수형이잖아요. 그런데 singular 단수형을 쓴다고 하면 let me, let me think, 생각하게 해달라. 약간 제안보다는 허락에 가깝죠. 그래서 잠깐 좀 생각할 시간 좀 주세요. Let me think, let me see 이런 표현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은 third person imperatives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3인칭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Let him stay. 그로 하여금 머물게 해줘라. 그가 머물 수 있게 허락해줘라. Let him stay. Let them speak. 그들이 말할 수 있게 해주어라. 약간 허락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림을 보면서 이번에 문장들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그림 속에 책들이 보이네요. 내가 이 책들을 치우게 해주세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Let me move these books away. Let me move these books away. 라고 let을 이용해서 말해볼 수 있겠죠. 아이가 눈을 가리고 숨바꼭질을 하고 있네요. 우리 숨바꼭질 하자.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Let's play hide and seek. Let's play hide and seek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사진 속의 여자가 와인잔을 들고 있네요. 와인을 권하는 것처럼 보이죠? 한잔해 라고 제안할 때 Let's have a drink. Let's have a drink. 여기서 drink는 마시다 라는 게 아니라 음료, 약간 알코올이 들어간 음료수 같은 걸 말하는 거죠. Let's have a drink. 우리 마시자, 한잔 하자 라는 표현입니다. 이번 그림은 자매가 서로 껴안고 힘겨루기 하면서 노는 모습처럼 보이네요. 날 좀 놔줘 라고 하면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Let me go. Let me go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날 좀 놔줘. 혹은 그렇게 자매가 서로 껴안으면서 힘겨루기 하면서 놀고 있는데 엄마가 동생 좀 놔줘 라고 하면 let her go 라고, let her go. 여자아이라고 하면 let her go. 남자아이라고 하면 let him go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오늘의 문장입니다. 사진 속에 남자아이가 이불 밑에서 flashlight를 들고 책을 조용히 읽고 있네요. 아마도 부모님 몰래 책을 읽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let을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그 남자애가 뭐뭐하게 허락해줘라. Let him으로 시작하는 문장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책을 읽게 해줘라. 밤늦게까지 깨어있게 해줘라. 여러 가지 문장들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문장 만들어 보면서 오늘도 영어 열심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Bye!